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김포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주변 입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약 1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올 7월 달에 개통을 하죠. 운양역이 있고요. 운양역까지는 도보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운양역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운양역을 가는 중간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어요. 고등학교는 여기서 버스를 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오늘 소개하는 이 집 바로 앞에 작은 공원이 있지만 오늘 이 집은 그 공원보다는 한 3분, 4분 정도만 걸어 나가시면 한강 생태공원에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리고 마곡까지는 약 15km 정도 떨어져 있어서요. 출퇴근 시간만 아니면 마곡까지도 한 15분 정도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이고요. 좀 특색 있게 생겼죠. 위에 대리석으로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 집은 대지 면적은 53평, 그 다음에 전용 면적은 35평, 서비스 확장 면적, 다락까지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78평입니다. 그리고 목조주택입니다. 외장은 지금 인조 대리석과 스타코와 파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차는 지금 요 문 앞에 세대별로 이렇게 한 대씩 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전부 다 주택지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저 앞집은 입주를 하셨는데 세대별로 주차를 하고 저렇게 집 앞쪽으로 다시 한 대를 하셔야 돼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현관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오른쪽에는 실내로 들어가는 현관문이고요. 요 왼쪽에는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김포에 있는 집들은 창고가 없어서 보일러실을 창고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크지는 않지만 넓지는 않지만 이런 창고들이 있어서 안 쓰는 계절용품들을 보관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방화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맨 번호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오늘 소개할 집 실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또 방도 4개라서 가족이 조금 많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실이 꽤 넓은 편이고요. 이 오른쪽에는 신발 수납장이 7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이 두 칸은 흑경을 이렇게 달아놔서요. 외출하기 전에 매무새를 정비할 수 있게 해놨네요. 보시면 전실도 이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 안쪽 공간까지 하시면 충분히 넉넉한 크기의 전실입니다. 기본 옵션이죠. 이제 일괄 소등장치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네요. 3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정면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넓은 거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선 이 바닥은 화이트 톤 폴리싱 타일로 줄눈 시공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집은 이 줄눈이 기본 옵션인데요. 기본적으로 세대마다 다 해야 되는데 이 아트 월까지 줄눈 시공을 다 이렇게 해놔서 여기 TV 같은 걸 이렇게 걸면 훨씬 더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집은 1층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두 합쳐서 4개의 방이 있고요. 방 4개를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오늘은 가족이 조금 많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집은 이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주방, 방 4개, 다락방까지 해서 모두 7대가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샤시 굉장히 좋은 거 사용했습니다. LG 지인 3중창 시스템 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시스템 창이 2중창보다 훨씬 더 단열과 보온 그런 거에 훨씬 더 우수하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는 10년 무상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는 이 유리까지 LG 정품이라는 거예요. 10년 동안. 그래서 오히려 이중창보다 3중 이 샤시 시스템 창이 단열, 방음 이런 걸 훨씬 더 우수하죠. 그리고 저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저쪽 벽면은 이렇게 디자인을 넣어서 여기 이런 수납장 같은 그런 걸 놔서 소품 같은 걸 올려놓으면 훨씬 더 거실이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 1층에는 인터폰이랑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 여기 이제 1층의 방인데요. 이 방은 부모님들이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 단독주택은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더 선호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1층에 방이 없으면 2층으로 올라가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1층에 방 있는 걸 많이 원하셨는데 오늘은 아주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방에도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붙박이장이 두 칸짜리 붙박이장이 있어서 한 계절 옷은 충분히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 방마다 다 온도 조절기랑 시스템 에어컨 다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바로 앞에는 화장실도 게스트 화장실도 하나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외부에 이렇게 하나 있고요. 안쪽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 이 동네 대부분의 이 단독주택들이 이 게스트 화장실에 변기만 덜렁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샤워 부스까지 있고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저기 환기창도 저렇게 넓은 게 있고요. 코너 선반도 위아래로 두 개를 해놔서 충분히 샤워도 할 수 있는 크기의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쪽 이런 밋밋할 수 있는 벽에도 이렇게 거실이랑 마찬가지로 이런 실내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이 주방에도 별도로 이렇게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먼저 주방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를 설명드릴게요. 여기 주방이 화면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좁진 않아요. 냉장고 자리도 두 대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 중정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를 더 이쁘게 꾸미시거나 아니면 데크를 깔아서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면 여기서 음식을 조리를 해서 요 외부에서 드시는 것도 훨씬 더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날이 흐려서 제 말하는 게 좀 그러네요. 날씨가 좋았으면 훨씬 더 그림이 잘 그려졌을 것 같은데요. 저기 또 수도도 저렇게 다 뽑아져 있고, 아니면 나중에 여기 위에를 막으셔서 썬룸을 만들어서 여기에 화목난로를 놔두고 즐기시는 것도 캠핑장 온 것 같은 기분이 날 것 같습니다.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있어서. 그리고 스탠드 냉장고 자리도 저기에도 하나 있고 요 왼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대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이 싱크대 색깔은 상부는 진한 쥐색 계열이고요. 요 하부는 밝은 회색 계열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주방에도 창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도 환기창이 이렇게 있고 이 옆쪽에도 환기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 디자인 후드, 요 아일랜드 후드가 많이들 약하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약한 게 아니고 이게 벽 쪽에 붙어 있으면 이 냄새들이 벽을 타고 일로 다시 들어오는데 이게 중간에 덜렁 있으니까 이 냄새들이 옆으로 이렇게 퍼져나가서 약한 것처럼 느끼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 집은 저 디자인 후드를 해놓고 환기창을 면마다 다 놨습니다. 이쪽 저쪽 방금 저 중정 공간까지 해서 문은 열어놓으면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는 3구짜리 이렇게 2구는 인덕션이고요. 1구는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 집은 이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별도로 식탁을 놓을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이 싱크대랑은 이렇게 단차를 넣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놨고요. 요 밑에도 수납 공간은 있지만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식구가 많아서 6인용 식탁을 놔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요만큼을 철거를 하시고 여기다가 6인용 식탁을 놓으시면 돼요. 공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이 집은 기본 옵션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광파 오븐 레인지, 전자레인지 겸용이죠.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그 밑에는 식기 세척기까지, LG 디오스 식기 세척기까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다용도실이 또 작지만 이렇게 하나 있는데요. 먼저 이 보일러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크기는 딱 세탁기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 크기고요. 보일러는 이제 1등급 귀뚜라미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돼요. 여기에도 방이 하나 있으니까 빨래거리가 나올 텐데, 오늘 이 집은 위에 층에 세탁기를 놓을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집은 위에 방이 3개 있어서 아마 위에 집에서 위층에서 빨래가 더 많이 나오겠죠. 거기다가 놓으셔도 되고, 또 한 대는 여유분으로 여기다가 놓고 세탁기를 돌려주셔도 되고, 이 공간은 건조기를 놓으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크기입니다. 여기는. 가끔 물어보세요. 2층에 이제 세탁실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냐. 근데 오히려 사람들 생활하는 방이 3개가 위에 있을 경우에는 위에 층에 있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2층 집에는 다 있는 거죠. 이 밑에 계단 밑은 이런 청소기라든지 계절 품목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작은 창고가 하나 되어 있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시면 중간에 이런 창이 하나 있는데요. 그냥 채광창이 아니고요. 얘도 열리고 틸트 기능까지 되는 이런 큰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세 개의 방이 쭉 있는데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넓은 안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방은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요. 성인 둘이서 부부가 사용하기에 충분히 넉넉한 크기고요. 이 방에도 넓은 통창도 있지만 여기를 이제 커튼으로 가려놓고 했을 때는 작은 환기창도 있어서 햇빛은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여기도 뭐 이제 기본 시스템 에어컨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은 별도로 없는데요. 붙박이장이 이쪽에 두 칸, 이쪽에 두 칸, 모두 합쳐서 8개의 드레스룸이 있어서 웬만한 옷은 충분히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화장대 옆에도 이런 수납장이 두 칸이 더 있어서 부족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상부, 하부 구분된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 오늘 소개할 이 집은 이 화장대를 사용을 하셔도 돼요. 제가 저 불은 안 켰는데 저기 거울 위에도 조명이 있고 이 안쪽에 콘센트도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이거를 의자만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나는 더 큰 화장대가 있다 그러면 화장대는 이 붙박이장, 저런 붙박이장 때문에 이렇게 생긴 공간이 있죠. 여기다가 화장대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에서 사용할 화장실인데요. 이 화장실은 샤워 부스 문까지 달려있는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샤워 부스 문까지 있어서 물도 안 튈 것 같고요. 샤워기까지 잘 되어 있고요. 굉장히 큰 환기창도 있고, 저렇게 코너 선반 있어서 샴푸라든지 이런 것도 올려놓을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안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요 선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래층 보일러실에서 약간 설명을 잠깐 드렸었는데요. 여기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있어요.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를 놓으시면 되고, 저쪽에 이제 뜨거운 물, 차가운 물 나오는 호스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도 낮은 쪽에도 저렇게 호스가 있어서 뭐 걸레라든지 뭐 애벌 빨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호스까지 잘 해놨네요, 아래쪽에다가. 그리고 그 옆에는 아래층에 있는 방이랑 똑같은 구조의 방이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 크기까지 똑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은 이렇게 한 칸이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저 끝에 있는 방부터 소개를 하고요, 나오겠습니다. 2층에도 인터폰이 잘 되어 있네요. 여기에 이제 제가 볼 때는 제일 큰 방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큰 방이 있고, 여기는 통창보다는 이렇게 디자인 창을 곳곳에 둬서 햇빛이 돌아가면서 들어올 수 있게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는 넓지는 않지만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넓지는 않지만 이런 공간이 있어서 식사 후에 여기서 나와서 차를 한잔 즐기셔도 되고요. 아니면 방금 세탁실이 위에 있었잖아요. 빨래를 햇빛이 좋은 날은 여기서 빨래를 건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저렇게 2칸 반짜리가 있어서 여기도 웬만한 옷은 수납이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작은 멀티룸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작다 보니까 여닫이 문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미닫이 문을 만들어 놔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옷이 많으신 분들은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도 조명이 꽤 밝게 잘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컴퓨터를 놓고 작업실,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작업실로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공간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위에 층에 있는 거실 메인 화장실인데요. 이 화장실은 욕조까지 있는 큰 화장실입니다. 욕조 없으면, 욕조를 요즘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는 욕조가 있어서 그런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서랍장, 여기 선반, 욕조, 샤워기, 환기창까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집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만족스러운 집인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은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다락에 올라오시면 보통 일반 집들은 여기를 벽지를 붙이거나 아니면 뭐 편백나무로 그냥 인테리어를 했을 텐데요. 여기는 이렇게 파벽돌을 실내에 붙여서 이 다락 공간을 훨씬 더 멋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대부분 다락은 밋밋하게 그냥 도배지 붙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 집은 디자인, 이 다락까지 이렇게 포인트를 많이 줬네요. 이 가운데 층고는 2m 정도 되고요. 여기도 다락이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다락 공간 오면 늘 말씀드리죠. 이렇게 밑에 쪽은 수납장을 짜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해 보인다고. 이 사이즈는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지만 이쪽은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한 요 정도 오면 제 머리가 닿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공간은 서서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햇빛도 잘 들어오게 넓은 채광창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현재 아직 마무리가 다 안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세면대가 이렇게 하나 들어올 거예요. 밖에서 음식을 드시거나 이럴 때 손이 들어오시면 씻을 수 있도록 세면대 시설이 이렇게 하나 놓아질 거고요. 그리고 위에 이 넓은 베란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꽤 넉넉한 크기의 이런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현재 아무것도 안 깔려 있는데 여기는 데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데크를 깔아주고, 아니면 인조 잔디를 원하시는 분들은 잔디를 그렇게 시공을 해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에도 요 방수 커버가 있고, 여기는 안에 콘센트겠죠? 그리고 여기는 호스까지 이렇게 하나 잘 뽑아 놨습니다. 여기는 어닝만 설치하면 어린 아이가 있으면 여기서 물놀이도 하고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이 집은 그냥 3층 다락이 아닙니다. 여기도 3층에도 보일러가 다 들어오네요. 지금은 현재는 오픈된 공간인데요. 여기에다가 문을 하나 만들면 여기를 방으로 사용한다면 이렇게 넓은 방을 혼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방에 있어서 좋은 게 아니고, 여기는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하늘창을 만들어 놔서 밤하늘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넓지는 않지만 이런 테라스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요 방에서만 들어올 수 있겠죠. 문을 막아 놓으면. 여기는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닌데요. 수도도 이렇게 하나 뽑아져 있고, 뭐 흡연을 하시는 분이면 여기서 흡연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저렇게 밤에 야경을 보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꽤 괜찮은 실용성이 아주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단독주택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